우리 좀 같이 좀 누워있자 그래. <laughs> 나 시간만 조금 줘. <laughs> 마함 파괴는 그닥? 손패가 애매하네.
안녕하시죠?
안녕하세요.
드란시안 앤드 갭지 코이치.
고민. 일단 쓰긴 써야 되네요, 샹드라. 릴리스 니가 가자 일단. 세트 웰컴 라뷰린스. 드로우. 아리안나가 하나 더. 1소 효과 고요. 필드 레버린즈 레거니스 <clears throat> 발동.
오케이.
드란시아 효과. 손패 아리안나 하나 버립시다.
멈춰!
금제된 일적. 아리안나 손패 있는 거 버리고. 아티팩트 신지. 일단 오케이. 모랄타. 어차피 모랄타 나오고 나서 효과라서 이것만 일단 이거 막아주면 돼요. 막아주고 발동은 그대로 된 상태에서 모랄타 효과 했을 때 아까처럼 웰라비로 얹어주면 됩니다. 백은성의 라뷰린스
태행이.
효과 몬스터 일단 파괴하고 백은성 터지고 일단 샹드라 이미 효과 써서 손패로 드라이시아는 그냥 부술 수 있으니까 부술게요. 메인2 샹드라야 효과 한 번만 더 쓰자. 로리스야 잘가. 대기 한 장밖에 없는데. 웰라비 세트 턴랜드 체인온 리빙데드가 부릅니다. 모랄타 앞면카드 파괴잖아.
발사!
결국 끝까지 저건 파괴되고요. <laughs> 끝까지 저건 파괴되고. 아, 아티팩트도 그냥 되게 오랜만에 본다 진짜.
하나, 둘, 셋, 야!
아제우스 엔드. 일단은 웰라뷰를 깝시다. 아리안나 꺼내서 효과로 서치를 할 건데 고민. 일단 이거 드로우. 마덱파 1소. 오케이. 이걸 물을 안 내려? 우리 좀 같이 좀 누워있자 그래. <laughs> 나 시간만 조금 줘. <laughs> 나 시간이 좀 필요해. <laughs> 던. 뭐가 나올 때까지 좀 이러고 있읍시다. 나 시간이란 게 필요해. 뭐가 뽑혀야 되지 시간 내에? 이 몇 턴 안 되는 시간 내에 뭐가 뽑혀야 되는 걸까요? 근데 이수마스는 솔직히 막을만 했는데 아무리 이래도. 아, 앨리스. 앨리스야, 네가 지금 효과를 쓸 수... 아, 저거 오면 된다. 긁어부스러 오면 된다. <laughs> 긁어부스러 오면 할 수 있어. 그 시간 내에 긁어부스럼이 오면 돼요. 아니면 트랩트릭이나. 드로우. 아, 개소리인데. 한 턴 남았고요. <laughs> 한 턴 남았고. 극부야 제발 짠. Nope. 개소리. <laughs> 잠깐 개소리가 있었고요. 아, 전옥의 왕이시여. 앨리스 일반 소환, 앨리스 효과. 묘지에서 릴리스 소환. 배틀 모랄타. 앨리스 효과. 아, 앨리스래. 릴리스 효과. 릴리스 효과로 앨리스 릴리스 시키고. 노. 자, 극부, 극부. 극부, 극부의 강탈장? 극부, 극부 강탈장. <laughs> 쉣. 앨리스 효과. 일단 카드 서치. 로리스 서치. Turn end. 자, 일단은 강제 탈출 장치. 너.
어? 이걸 그냥 보낸다고? 그러면 웰라뷰의 샹드라 효과에 마덱파도 살 까봅시다. 릴리스. 아직 어차피 다음 턴에 또 아직 한 번 더 살 수 있어요. 라스톰이 있네. 라스톰 확인. 샹드라 올려주고 웰라뷰 세트해주고 초록이왕 효과 써서 수입 표시. 그리고 야, 극부 하나 세트. <laughs> 못 볼 거 봤으니까 극부 하나 세트. 됐다. 못 볼 걸 봐버렸어요. End phase 고민. 아니야, 일단 이건 턴 넘겨도 되고. 드로우. 마덱파네. 효과 써서 이거랑 마덱파 버리고 필드 세트 발동해주고요.
오케이. 죽여라!
와, 모래먼지 폭풍이야. 결과 저건갑네. 일단 뭐 나온지 봅시다. 얘가 세트카드 더 추가 파괴하는 걸 건데. 세트카드 파괴. 얘 뭐였지? 어허. 웰컴 라뷰린스. 그렇지. <laughs> 진짜 이수마수가 시간 끌어서 이겼어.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laughs>
라뷰린스 성은 분명 쿠크다스로 만들어져 있을 거예요.
아니요, 생각보다 튼튼할 거예요. 단지 그거를 부수는 공성병기가 많을 뿐이지.